맛있겠다. 진짜 오랜만, 오랜만이지. 대만 오랜만에 왔는데. 근데 반찬이 원래 세 개였던 것 같아.
만두가 많아졌나?
어때?
완전 맛있어.
먹었어, 이거?
어. 약간 눈물 날 것 같아.
<laughs> 귀여워. 저, 저 진실의 미간 좀 봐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귀여워.
맛, 진짜 맛있어. 나 오랜만에 먹나?
나도. <laughs> 야, 너보다 내가 더 오랜만 아니겠니? 많이 먹어.
아, 케이스, 아, 케이스, 아, 야, 이거 바꿔야 이거 다 뚜껑 날라갔어.
스마.
그러니까 에어팟 케이스 그 에어포스인데 위에 에어포스 신발이 이렇게 있고 아래 케이스가 이렇게 있는
<laughs>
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어, 그치. 그 은근히 예쁜 거야.
그 샤피에 검색하면 나온다니까?
아, 미친구나. 아, 너 내가 알아서 어디 봤어?
왔네. 안녕.
因为我吃不要不要黄，对对，还是可以把黄瓜放在。
啊，OK。
이 학년 정산이는 누군데?
그 쫑, 아 쫑씨에서 전시.
어? 뭐야? 쫑원씨예요?
아니 말고.
하면 형 거 아니에요? 나 성욱이 시킨 거 같은데.
그, 아, 좀 이따 물어보자.
한 명은 그냥 짬뽕, 한 명은 고기 짬뽕이잖아.
그건 뭐예요?
이, 이게 고기야?
不好意思，
어, 这是这是哪哪一个的？
这是牛肉吗？
有牛肉的吗？还是没有牛肉的？
这是没有牛肉的。嗯，因为是没有牛肉的。
말해줘야지.
谢。
看起来超辣的，韩国人都这么吃辣吗？
没有，这是这是微辣呀。
哈哈哈。
是啊，这是微辣，但我看起来蛮辣的。
没，再讲一次，看看起来很辣。
嗯？什么？매워 보여.
이게 집에 이미 微辣呀。
요.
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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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매워 보여. 요. <laughs> 잘생긴 오빠.
한국어로 帅哥.
예, 존잘남이냐 물어본 거야.
존잘남, 존잘남.
오빠, 오빠. 잘생기면 오빠지. 아닌가?
잘생긴 오빠?
对吧？是很帅。
那很小的嘞，很年轻。
잘생긴 동
오빠, 오빠.
没关系，也也没没关 系。
오빠, 오빠.
다 오빠야 무슨
오빠, 오빠.
아,
오빠 통일이야?
아니, 이제 개야?
好吃吗？
너무
아니 그거 알아?
还没吃，
맨날 둘이서 장충 맨날
还没 吃？
这个好吃。
편의점에 술 마시고 있어. 한 일주일마다. 누가?
누구? 최영진?
최영진이랑 예준이 맨날
정치 큰 사람이야?
맨날 봐. 그냥 장충 들어갈 때마다.
오빠 맛있나 봐. <laughs> 好可爱 哦。
굳이?
한, 한판 하게?
아, 뭐 한 판 싸우게?
예진나 무서워요.
아니, 얘는 같이 마시러 가는 거 아니야?
같이 마시러 가는 거야?
같이 마시러 가는 거 아니야? 나도 예뻐해줘야 해.
好，到了。你先去，你先去。好贴心哦。好贴心。谢啦。짠！干杯！呀！还没到，那个是烤肉的。好好笑。好，大家多多吃。非常推荐，赞。
看起来不像有地方可以戳。我不仅有脚脚，我还有手手。哎，有蛋哎，我是不是把它戳烂了？还是这不是蛋？
小动物非常的厉害，非常的厉害。
然后，但我后来发现我比较常在
在等公车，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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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这是一个打卡地，好饱，
好饱，
太饱了，
耶！
表达出你的那个很饱的样子。
很饱。太饱了。公车，Q B，你觉得这家怎么样？
什么怎么样？
这家。